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삶의 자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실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정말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많이 듣고 읽고 묵상한 말씀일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 말씀을 실천하면서 그 은혜를 누리는가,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겠죠. 항상 기뻐하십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십니까? 범사에 감사하십니까? 이렇게 묻게 되면 그렇지 못한 그런 삶을 살게 됨을 고백하게 되는 경우가 아마 많이 있을 것입니다. 기뻐하며 기도하며 감사하는 삶이야말로 정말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복된 행복과 은혜의 삶이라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보이는 현실에서 기쁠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앞에 닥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보이는 상황만을 이야기하진 않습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역사하심을 믿으니까요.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을 믿으면서 현실을 넘어서는 초월의 그러한 기쁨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그 안에서의 믿음이 갖게 되는 기쁨, 그것을 우리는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박국 2장 4절에 말씀하고 있죠. 보이는 현실이 암담하고 또 답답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다음부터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었고, 보이는 것은 그렇다 할지라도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나무도 없고 외양간의 소도 없고 감람나무도 없고 현실 보이는 것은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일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오늘도 희망을 갖고 기쁨을 누리면서 우리가 이 어려운 세상을 이겨나가기를 주님이 원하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가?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삶, 그게 과연 무엇일까요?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삶은 하나님을 끊임없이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며 깨어있는 신앙을 갖고 살아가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길을 걸어가면서도 또 어떤 일을 할 때도 또 좋은 일을 경험하거나 그렇지 않은 일을 당한다 하더라도 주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마음을 아뢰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 하나님과 교제 가운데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이렇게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을 우리는 기도하는 삶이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있으면 내려놓고 우리의 어떤 큰 문제거리도 주님과 대화하고 주님 앞에 내어놓는 것, 이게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모든 것을 우리는 기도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아뢰 수 있음은 정말 성도의 특권 중에 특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아뢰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말씀이죠. 범사라고 하는 건 모든 일을 가리키는 거죠. 모든 일에 감사하라. 항상 기뻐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범사에 감사하는 것 불가능하다 여기는 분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은혜임을 바라보면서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매일매일의 삶이 어떤 면에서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공기, 네, 걷고 있는 이 땅 모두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매일매일 걷고 또 사람을 만나고 먹고 이 사실 일상의 모든 일들을 알고 보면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 우리는 아무것도 사실 가지고 온 게 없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네, 이것저것 하면서 여기까지 살아온 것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자리에 누울 때까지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오늘 함께 말씀 나누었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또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선물을 주셨습니다. 오늘 3월 31일 한 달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됨을 감사하고 하나님과 늘 교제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또 감사하고 보이는 현실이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일하시고 계심을 믿음으로 좌절하지 않고 슬퍼하기만 하지 않고 그 가운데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며 기뻐하게 해 주시옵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범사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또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